경주리 800m 제주의 금요경마 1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안쪽 3번 만복과 외곽으로 8번 캡틴 여왕, 바깥쪽 9번 백호천하, 빠른 출발로 8번 캡틴 여왕이 선행에 나섭니다. 2위권 안쪽 3번 만복 10마입니다. 바깥쪽 9번 백호천하와는 격차 3마신차 벌어져 있고 안쪽 차분한 전개 속 4번 서부검객이 근소하게 4위권, 중위권의 외곽으로 6번 웅비성과 하위권에 10번, 2번, 7번 3마리가 찾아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빠져나오고 4코너에 먼저 진입하고 있는 안쪽 3번 만복과 바깥쪽 8번 캡틴 여왕 근석의 반마신차 3번, 8번, 4번, 9번, 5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3번 만복 2위권에 4번 서부검객, 바깥쪽에서는 8번 캡틴 여왕이 3위권 밀려있고 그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5번 경희와 외곽으로 6번 웅비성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선두 3번 3세 신마 3번 만복이 4마신차 앞선 가운데 2위권에 3마리가 뭉쳐있습니다. 28주분의 출전인 4번 서부검객을 바깥쪽 6번 웅비성이 2위권까지 빠르게 도약해 나섭니다. 3번, 6번 두 마리 선두권 경합, 3, 4위권에 4번, 5번이 맞섰습니다. 선두 3번 만복이 구축에 나서면서 3번, 6번, 2번, 4번, 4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800m 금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7번 황금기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안쪽 6번 초석과 3위권에 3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4번 서산히어로 안쪽에서는 2번 수미일마가 3위권까지 도약해 나선 가운데 2번, 4번 두 마리의 3위권 접전, 중위권의 안쪽 1번 비례천마, 하위권에 8번, 10번 두 마리가 찾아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오고 있는 6번 전현준 기세 초석 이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 바깥쪽 10마인 7번 황금기 단독 2위권을 모색하고 있고 바깥쪽 4번 서산히어로, 안쪽에서는 2번 수미일마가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파고듭니다. 6번, 7번, 2번, 4번, 1번, 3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6번 초석과 격차는 4마신 이상 크게 벌어져 있고 2위권에 10마인 7번 황금기, 안쪽에서는 2번 수미일마가 3위권 밀려있는 건데 그 안쪽 1번 비례천마, 외곽으로 10번 아이언노가 다시 한번 순위를 3위권까지 끌어올립니다. 선두 6번 초석을 위협하는 바깥쪽 7번 황금기, 3세 10마 7번 황금기가 종반 역전승에 2위권까지 10번 아이언노가 바짝 안쪽을 파고듭니다. 10번, 7번 두 마리 경합, 선두를 10번 아이언노, 10번, 7번, 6번, 10번, 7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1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300m 승부입니다. 바깥쪽에 10번 앨리스 마린 출발 좋습니다. 한가운데서 두 마리 5번 슈프림 퀸과 6번 푸른 열정도 선행을 모색하고 7번 글로벌 스퍼트도 가세했습니다. 5번, 6번, 7번, 10번 네 마리가 선두그룹을 형성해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1번 윈윈, 2번 스타파크, 3번 블루포인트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하고 있는 말은 5번 슈프림 퀸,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말은 6번 푸른 열정, 5번, 6번 두 마리가 1, 2위를 마크하고 있고 그 뒤를 7번 글로벌 스퍼트와 10번 앨리스 마린, 안쪽에서는 1번 윈윈과 2번 스타파크까지 3, 4위권이 접전 양상인 가운데 바깥쪽에서 11번 캡틴 에브리싱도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5번 슈프림 퀸 가장 앞선 채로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5번 슈프림 퀸의 안쪽을 노리는 1번 윈윈, 바깥쪽에서 걸음 살아나는 11번 캡틴 에브리싱입니다. 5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탄력 좋은 11번 캡틴 에브리싱, 안쪽에 있는 5번 슈프림 퀸 넘어섰습니다. 선두는 11번 캡틴 에브리싱입니다. 안쪽에 있는 5번 슈프림 퀸 2위로 따릅니다. 그 뒤를 7번 글로벌 스포트가 추격하고 10번 앨리스 마린도 만만치 않은 걸음. 선두는 11번 캡틴 에브리싱, 바깥쪽에서 10번 앨리스 마린이 2위로 추격합니다. 정도윤 기수와 함께하는 11번 캡틴 에브리싱 여유 있습니다. 11번 캡틴 에브리싱이 선두입니다. 그 뒤를 10번 앨리스 마린이 2위로 따릅니다. 11번, 10번 두 마리 앞섰고 4번 굿킹맨이 3위로 11번 캡틴 에브리싱.
경주거리 900m 제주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청마여제, 4번 번개제왕, 바깥쪽으로는 7번 장타군주와 9번 흑룡시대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7번, 9번 두 마리가 안쪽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10번 바다황제, 5번 역대강자, 뒤쪽에서는 2번 청마여제가 따라붙습니다. 7번 장타군주와 9번 흑룡시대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뒤쪽에서는 2번 청마여제, 5번 역대강자, 바깥쪽으로는 10번 바다황제까지 3, 4, 2, 3, 2위 싸움까지 연결이 됩니다. 7번 장타군주가 선두를 이끕니다. 3마신 이상 앞서면서 먼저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고 뒤쪽에서는 2번 청마여자, 바깥쪽에서는 9번 흑룡시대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5번 역대강자, 10번 바다황제, 안쪽으로는 1번 비궁도 따라붙습니다. 7번 장타군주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2번 청마여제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고 1번 비궁이 안쪽을 파고들고 있고 5번 역대강자와 그 뒤쪽에서는 9번, 4번, 10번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7번 장타군주가 잡고 있는 가운데 2위 접전이 아주 치열합니다. 1번 비궁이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외곽 쪽으로 8번 한백여왕의 막판 역주도 돋보입니다. 선두는 7번 장타군주가 잡고 있고 1번 비궁 2위까지 4번 10번 바깥쪽 10번 바다황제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2위까지 7번 10번 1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이경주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400m 승부입니다. 안쪽에 1번 BK렉스 출발이 다소 더딘 사이 가장 바깥쪽에 있는 11번 모르페우스가 선행을 노려 나옵니다. 11번 모르페우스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2번 보라챔프와 3번 마하맨, 6번 하이퍼포스, 8번 세라피나 등이 2, 3위권에 뭉쳐있고 그 뒤를 4번 탑볼트, 9번 태풍의 축제, 10번 월드 위너스맨, 7번 국대위풍순으로 따르면서 이제 3코너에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11번 모르페우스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깥쪽에 인기마인 3번 마하맨이 자리합니다. 11번, 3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8번 세라피나가 곡선주로 외곽을 크게 돌고 그 안쪽으로 6번 하이퍼포스와 2번 보라챔프, 9번 태풍의 축제 등이 추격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이제 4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11번 모르페우스 경주 초반부터 유지합니다. 변함없이 3번 마하맨이 바로 바깥쪽 2위 자리를 지킵니다. 11번, 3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9번 태풍의 축제와 6번 하이퍼포스 그 뒤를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는 11번 모르페우스입니다. 하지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3번 마하맨, 앞서 있는 11번 모르페우스를 바짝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3번 마하맨, 안쪽에 있는 11번 모르페우스, 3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9번 태풍의 축제와 6번 하이퍼포스, 10번 월드 위너스맨도 선두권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3번 마하맨입니다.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3번 마하맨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9번 태풍의 축제입니다. 3번, 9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거리 1000m 제주 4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9번 그리고 안쪽으로는 7번 푸른신호등 2번 달려달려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7번, 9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2번 달려달려와 바깥쪽 7번 푸른 신호등 그리고 9번 무적감은 3위로 밀리면서 선두는 2번 달려달려와 7번 푸른 신호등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 안쪽으로 1번 장군대자 따라붙으면서 9번 무적감과 3, 4, 2, 3 바깥쪽으로는 8번 그 뒤에서 3번 따라붙습니다. 2번 7번 이제 3코너를 들었습니다. 앞서고 있는 2번 달려달려와 7번 푸른 신호등 2마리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1번 장군대자가 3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 치고나는 8번 한라원탑의 역주가 덮으면서 안쪽 9번 무적감과 4, 5위권을 유지합니다. 8번 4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이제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7번 푸른 신호등이 선두를 이끕니다. 안쪽에서는 2번 달려달려 바깥쪽에서는 1번 장군대자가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 있는 9번 한라원탑과 외곽 쪽으로는 8번 한라원탑 그리고 6, 3번 천년고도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2번 조금 앞섭니다. 그러나 바깥쪽 치고 나오는 8번 한라원탑과 3번 천년고도의 역주가 보이고 1번 장군대자가 안쪽을 파고듭니다. 1번 8번 싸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번 장군대자와 8번 한라원탑 두 마리 접전에 6번 해리킹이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8번 한라원탑 안쪽에서 1번 장군대자와 선두 8번 1번 두 마리 싸움 6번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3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6등급 암말들의 1200m 승부입니다. 한가운데 5번 블랙질주, 그 바깥쪽으로 7번 금아리 조이스, 8번 바밴드 조이, 9번 대성돌풍이 따라붙고 안쪽으로는 3번 골드마스크가 가세하고 있습니다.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는 말 5번 블랙질주가 3코너 안쪽을 차지하고 있고 5번 블랙질주의 바로 뒤에서 바깥쪽 7번 금아리 조이스와 8번 바밴드 조이, 안쪽은 3번 골드마스크가 자리해 있습니다. 그 뒤를 6번 프라우드로즈와 11번 어메이징 보스, 관심마인 11번 어메이징 보스가 5, 6위권의 자리에 있습니다. 선두는 5번 블랙질주가 유지하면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전진구 기수 5번 블랙질주 가장 앞서 있습니다. 안쪽이 열리자 3번 골드마스크 치고 나옵니다. 5번, 3번 두 마리의 거리차가 좁혀지는 가운데 7번 그마리 조이스와 8번 바밴드 조이 그리고 인기마인 11번 어메이징 보스도 선두권과의 거리차 바짝 좁혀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블랙질주입니다. 전진구 기수와 함께하는 5번 블랙질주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11번 어메이징 보스입니다. 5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바깥쪽 5번 블랙질주, 전진구 기수와 함께하는 5번 블랙질주의 안쪽을 노리는 11번 어메이징 보스도 만만치 않은 걸음. 11번 어메이징 보스, 5번 블랙질주 두 마리 팽팽합니다. 11번, 5번, 5번, 11번 두 마리가 팽팽하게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출발선 정렬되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의 1000m 제주의 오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초반선두 안쪽에서 3번 청마특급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 2위권 바깥쪽 7번 한강, 안쪽에서는 2번 금비킨이 2위권에 자리했고 3위권 바깥쪽 7번 한강과 그 안쪽에서는 6번 명성제일이 차분하게 선입권에, 중위권의 외곽으로 10번 탐나이기, 하위권에 9번, 8번, 5번, 4번 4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 3번 청마특급 3세 거세마로 타조 박성관 기수와 함께 호흡입니다. 바깥쪽 2번 금비킨 인기마 2마리를 앞세우고 안쪽 차분한 전개로 1번 지존무상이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공략해 들어오고 있고 4위권의 6번 명성제일, 반마신차 바깥쪽 7번 한강이 5위권 유지합니다. 선두 3번, 2번 두 마리 말이 계속 앞서면서 3코너 중반을 벗어났습니다. 안쪽 1마신도에서 차분하게 1번 지존무상과 바깥쪽 6번 명성제일, 바로 뒤편 전현주 기사는 첫 호흡을 맞추는 7번 한강이 움직이면서 2번, 3번, 1번, 6번, 7번, 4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관심마 2번 금비킨과 안쪽 3번 청마특급 두 마리의 격차는 반마신차, 3위권의 6번 명성제일, 다시 한번 인코스에서 힘을 내는 1번 지존무상 만만치 않은 걸음, 바깥쪽 4번 특급열차와 외곽으로 10번 탐나인기까지 올라섭니다. 선두 2번 금비킨과 다시 한번 안쪽 3번 청마특급이 자리했고 격차는 5마신 이상 크게 벌어집니다. 선두 바깥쪽에서 박성광 기세 2번 금비킨과 김홍건 기세 금비킨, 3번 청마특급, 3번 2번 두 마리 말, 3번 2번 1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레츠런파크 부산 경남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200m 승부입니다. 바깥쪽 8번 상인볼트 치고 나옵니다. 그 안쪽으로 6번 시네망치와 5번 원더풀 체로키, 7번 고흥클래스 등이 선입권을 형성하고 있고 9번 무비모어도 좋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8번 상인볼트의 바깥쪽에서 바짝 따라붙습니다. 3코너 도는 무렵 선두는 8번 상인볼트, 최영경 기수와 함께하는 8번 상인볼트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최상현 기수와 맞추는 9번 무비모어가 6번 신의 망치와 함께 2, 3위권 접전, 8번, 6번, 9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그 뒤를 7번 고운 클래스와 11번 국대 히어로가 거리차를 좁히고 5번 원더풀 체로키, 3번 석세스 영광, 4번 매직 스위티도 추격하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앞서 있는 8번 상인볼트를 바깥쪽에서 6번 신의 망치와 9번 무비모어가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6번, 9번, 8번 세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가장 바깥쪽에 7번 고운 클래스의 걸음도 살아나고 안쪽을 노리는 3번 석세스 영광도 만만치 않습니다. 선두권 혼전 양상, 선두는 7번 고운 클래스입니다. 전진구 기수와 함께하는 7번 고운 클래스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11번 국대 히어로의 걸음도 살아나면서 2위까지 올라섭니다. 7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7번 고운 클래스입니다. 전진구 기수와 7번 고운 클래스 가장 앞서 있고 그들을 11번 국대 히어로, 10번 범한골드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리 1110m 제주의 금요경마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외곽으로 10번 천년약속, 안쪽에서는 6번 황금시대, 인코스 2번 봉천수가 빠른 출발로 2번 봉천수가 선행에 나섭니다. 2번, 6번 그들을 10번, 4번, 8번, 안쪽에서는 1번, 3번 등이 중위권 형성했고 7번 제주요격기와 9번 푸른날이 가장 하위권에 가담해 있습니다. 선두 안쪽에서 3세마인 2번 봉천수, 직전 경주 우승을 기록했던 복승률 100%를 기록 중인 2번 봉천수가 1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2위권 6번 황금시대와 외곽 쪽 10번 천년약속이 3위권, 4위권 인코스 1번 햇살전기와 3번 카라향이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외곽으로 8번 으뜸진이 중위권에 그 안쪽에서는 7번 제주요격기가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선두 2번 봉천수 3코너 중반을 먼저 벗어나고 있습니다. 바깥쪽 6번 황금시대와는 격차 반마신차 좁혀졌고 그 바깥쪽 10번 천년약속이 차분하게 3위권, 안쪽에서 4위권에 1번 햇살전기와 4번 강한보스가 맞선 가운데 3번 카라양, 그 뒤편 8번 으뜸진이 바깥쪽에서 성큼성큼 앞서나기 시작합니다. 2번, 6번, 10번, 3번, 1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6번 황금시대 이번 경주 관심마, 안쪽 2번 봉천수와 맞선 가운데 2번 봉천수가 근석에 반마신차 앞서 있고 다시 한번 6번 황금시대, 그 안쪽에서는 7번 제주요격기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종반 3마리 3파 전속, 바깥쪽 6번 황금시대가 3위권 밀려있고 다시 한번 7번 제주요격기 2번 봉천수와 맞섰습니다. 3세마인 2번 봉천수 관심마, 안쪽 7번 제주요격기 5세마 3세마의 대결입니다. 안쪽 7번 제주요격기 근소하게 선두를 유지합니다. 7번, 2번, 3번, 7번, 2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5경주 1800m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11마리의 질주가 시작됩니다. 2번 미러클 마린 서승훈 기수와 함께 앞서면서 선두를 잡는 초반입니다. 2번 미러클 마린이 서승훈 기수와 앞서고 있고 뒤에서는 3번 영광의 함성과 진겸 기수, 7번 슈퍼크랙과 전진구 기수, 11번 대호나라와 다실바 기수, 이렇게 4마리가 선두권 형성하는 초반 첫 번째 곡선 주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2번 미러클 마린, 이번이 세 번째 경주입니다. 한 번의 우승 경험이 있는 서승훈 기수와 미러클 마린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2연승에 도전하는 미러클 마린이 선두로 이끄는 가운데 3번 영광의 함성이 진겸 기수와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1번 대호나라 다실바 기수와 함께 세 번째로 달리고 있고 7번 슈퍼크랙, 이어서 4번 달의 홀링광대, 바깥쪽에 5번 톱프렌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 뒤에는 9번 아델 호랑이, 6번 금화휴즈 히트, 그리고 바깥쪽에 8번 대호마가 위치한 가운데 가장 뒤쪽에 10번 커널 플라잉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2번 미러클 마린과 서승훈 기수입니다. 함께 두 번째로 호흡을 맞춰보는 서승훈 기수와 미러클 마린이 앞서가고 3번 영광의 함성 진겸 기수와 따라갑니다. 안쪽에는 똑같이 11번 대호나라 다실바 기수, 바깥쪽에 7번 슈퍼크랙이 따라가 보고 있습니다. 2번 미러클 마린, 3번 영광의 함성, 7번 슈퍼크랙, 11번 대호나라 순으로 가고 있는 현재 4번 달의 홀링 광대와 5번 톱프렌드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하는 말들입니다. 안쪽에 2번 미러클 마린이 있고 바깥쪽에 3번 영광의 함성, 그리고 더 바깥쪽에는 7번 슈퍼크랙이 따라갑니다. 안쪽에는 11번 대호나라, 2번 미러클 마린, 바깥쪽에 7번 슈퍼크랙이 무섭게 따라 붙고 있습니다. 이제 300m 남은 직선주로 선두는 2번 미러클 마린, 바깥쪽에서 6번 금화휴즈히트가 속도를 내봅니다. 이효식 기수와 금화휴즈히트 어느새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6번 금화휴즈히트, 2번 미러클 마린, 2번 미러클 마린과 6번 금화휴즈히트 두 마리의 선두 싸움. 6번 금화휴즈히트가 조금씩 앞섭니다. 이효식 기수와 6번 금화휴즈히트, 금화휴즈히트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이어서 2번 그리고 10번이 통과합니다.
경결이 1110m 제주 7경주 출발했습니다. 외곽 쪽에 있는 9번 꿈의 황제가 빠르게 바깥쪽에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한복판 5번 광해 황제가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6번 몬딱이 2위 싸움에 가세합니다. 선두는 9번 꿈의 황제입니다. 그리고 바깥쪽 치고나는 6번 역주 돋보이면서 6번 몬딱이 이제 선두를 이끌고 있고 5번 광해 황제와 9번 꿈의 황제는 2위 싸움 안쪽으로 5번이 선두군과 6번과 같이 선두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5번 광해황자, 6번 몬딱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9번 꿈의 황제 3위까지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1번 금난지교, 그 뒤에서는 3번 탐나후에 2번 낭만세상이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5번이 잡고 있습니다. 3코너 중반을 서서히 벗어납니다. 6번 몬딱과 5번 광해황제 두 마리의 근소한 선두 접전이고 9번 꿈의 황제 3위까지 뒤쪽 1번 3번 2번이 4, 5위권을 유지하면서 따라붙습니다. 선두 6번 몬딱과 5번 광해황제 이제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5번 6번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마필 9번 꿈의 황자, 1번 금난지교 따라붙고 있습니다. 바깥쪽 9번 꿈의 황제 역주 돋보이면서 안쪽 6번이 조금씩 밀립니다. 5번 광해황제와 바깥쪽에 있는 9번 꿈의 황제 그리고 6번 몬딱까지 안쪽 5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5번이 선두를 이끕니다. 9번 꿈의 황제 2위로 그 뒤쪽에서 6번 몬딱은 3위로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빠르게 7번 광해전차 치고 나오고 있고 2번 낭만세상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5번 광해황제 잡고 있고 2번 낭만세상 역주가 돋보이면서 2번 7번 두 마리의 근소한 2위 접전 5번 2번 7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6경주 1600m 11마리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9번 태왕신기 신윤섭 기수와 앞서 나오고 있고 10번 원더풀오션 김호수 기수와 바깥쪽에서 나옵니다. 안쪽에는 2번 스카이 제주향 우에다 기수와 선두를 뒤쫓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 스카이 제주향, 바깥쪽에 9번 태왕신기, 9번 태왕신기가 조금 앞선 모습. 태왕신기, 스카이 제주향 이렇게 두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는 사이 10번 원더풀오션, 안쪽으로 6번 베스트 챔프, 3번 판타스틱 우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선두권 그룹을 뒤쫓는 중위권, 그리고 7번 위드선, 11번 쿨러닝, 바깥쪽에 8번 블루모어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4번 부경라이언이 가장 뒤쪽에서 앞을 뒤쫓고 있습니다. 가장 앞에는 9번 태왕신기 신현섭 기수와 2연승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9번 태왕신기가 앞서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10번 원더풀오션이 계속해서 선두를 뒤쫓고 있습니다. 9번 태왕신기, 10번 원더풀오션 이 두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는 사이 안쪽에는 6번 베스트 챔프와 7번 위드선이 뒤따라 붙고 있습니다. 뒤쪽에 11번 쿨러닝도 함께 따라가 보고 있고 8번 블루모어, 그 앞에는 4번 부경라이언이 어느새 앞쪽으로 도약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났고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6번과 9번, 7번, 10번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11번과 4번도 달리고 있는 현재 가장 바깥쪽에 4번 부경라이언이 위치해 있습니다. 11번 쿨러닝, 10번 원더풀오션과 몸싸움 벌이고 있는 4번 부경라이언 살짝 앞선 모습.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4번 부경라이언, 안쪽에는 7번 위드슨 송경윤 기수와 달리고 있습니다. 7번, 10번, 11번, 4번 순으로 선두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4번과 11번으로 압축됐고 이제 11번 쿨러닝, 4번 부경라이언, 4번 부경라이언과 11번 쿨러닝의 싸움, 4번 부경라이언, 이어서 11번이 통과합니다.
경주거리 1200m 금요경마 마지막 경주 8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5번 6번 안쪽으로 2번 외곽쪽으로 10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 2번 한백챔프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고 10번 신속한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2번 한백챔프와 10번 신속한 앞서고 있고 바깥쪽 8번 어정적기 그리고 안쪽으로는 6번 5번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8번 어정적기가 2위까지 이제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10번 신속한과 5번 육탄왕자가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9번, 6번, 3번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2번 한백챔프가 잡고 있습니다. 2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8번 어정적기가 이마시간 뒤쪽에서 2위까지 안쪽으로 10번 신속한이 3위로 따라붙습니다. 2번 한백챔프 3코너를 들어섭니다. 2번, 8번, 10번, 5번, 9번 순으로 순위 펼쳐져 있고 3번, 6번이 6, 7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한백챔프 그리고 8번 어정적기가 잡으면서 서서히 4코너를 선해 나가기 시작하고 10번 신속한, 뒤쪽에서는 9번 추상열일, 5번 육탄왕자가 3, 4, 2, 3, 안쪽에서는 오늘 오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3번 백록천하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2번 한백챔프가 계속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 치고 나오는 8번 어정적기와 안쪽에서는 10번 신속한, 3번 백록천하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3번 백록천하 역주가 보면서 안쪽에는 2번 한백챔프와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 2번과 3번 싸움, 바깥쪽으로는 10번 신속한까지 가세합니다. 3번 백록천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안쪽 2번 한백챔프와 바깥쪽 3번 백록천하, 백록천하가 역전에 성공하고 2번 2위로 10번이 3위까지 외곽쪽으로 빠르게 4번 따라붙습니다. 3번, 2번, 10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7경주 1200m 질주를 시작합니다. 1번 빅터파티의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6번 벌마의 전사가 치고 나오면서 선두를 잡습니다. 벌마의 전사와 진겸기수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도약하는 초반, 안쪽에서 1번 빅터파티 신윤섭 기수와 어느새 속도를 올리면서 선두를 뒤쫓았습니다. 6번 벌마의 전사, 1번 빅터파티 바깥쪽으로 5번 하늘제왕과 11번 석세스풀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가운데 3번 스타데로도 함께하고 있고 뒤에는 4번 스카이로호, 바깥쪽에 9번 노던비드, 안쪽으로 2번 아무르와 7번 크레이지칸이 위치해 있고 가장 뒤쪽에 8번 광풍로드 그리고 10번 나이스빅가이가 있습니다. 가장 앞에는 어느새 선두권으로 도약한 1번 빅터파티입니다. 신윤섭 기수와 빅터파티 안쪽에서 달리고 있고 가장 앞에 11번 석세스풀과 박재희 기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6번 벌마의 전사 진겸 기수와 함께 선두 싸움, 4번 스카이로호 우에다 기수와 함께 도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300m 남은 직선주로 4번 스카이로호, 11번 석세스풀이 따라가고 있고 뒤쪽에서 6번 벌마의 전사, 3번 스타데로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서 9번 노던비드 서승훈 기사 속도를 올려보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4번 스카이로호 우에다 기수와 단독 선두로 도약해서 계속해서 거리차를 벌립니다. 4번 스카이로호 여유있게 결승선 통과, 이어서 9번, 그리고 세 번째로 11번과 10번의 싸움이 엄청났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1400m를 달립니다. 부경제 8경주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8번 은성영웅의 출발이 늦은 가운데 2번 스페셜 히어로가 앞서 나오고 바깥쪽에 7번 샤카, 안쪽으로 1번 그레이트미스가 함께 앞서고 있습니다. 서승훈 기수와 그레이트미스, 박재희 기수와 샤카가 앞서고 있고 바깥쪽에서 유광희 기수와 소나도르가 앞서 나오면서 선두권 그룹을 형성합니다. 10번 소나도르가 바깥쪽, 안쪽에 7번 샤카가 위치하면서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벌이고 있는 사이 안쪽에 1번 그레이트미스, 바깥쪽으로 6번 성실시화, 11번 닥터 오스카도 선두 그룹을 뒤쫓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2번 스페셜 히어로, 9번 서던킹이 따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4번 챔프고가 중위권에서 바깥쪽으로 돌아나오고 있는 사이 앞쪽에서 선두권은 7번 샤카 그리고 10번 소나도르, 각각 박재희 기수, 유광희 기수와 함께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너를 진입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로 들어갑니다.
7번 샤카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10번 소나도르가 따라갑니다. 바깥쪽에는 또 11번 닥터 오스카 그리고 9번 서던킹도 따라가고 있고 안쪽에는 6번 성실쉐어가 있습니다. 300m 남은 직선주로입니다. 바깥쪽에 9번 서던킹 최은경 기수와 함께 도약하기 시작합니다. 최은경 기수와 9번 서던킹입니다. 서던킹이 앞선 사이 뒤쪽에서 7번 샤카, 11번 닥터 오스카, 4번 챔프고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9번 서던킹 가장 앞섭니다. 여유있게 거리차를 벌리면서 최은경 기수 서던킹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이어서 11번, 4번이 들어옵니다. 서던킹이 우승을 차지합니다. 최은경 기수와 함께했습니다.